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오늘 뭐 시장이 올라가긴 하는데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미반도체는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다. 자, 왜 그런지 다들 아시죠? 하이닉스가 오늘도 삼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이면서 어, 이제 가격대가 이십만 원대는 거의 뭐 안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내용은 하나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상황을 본다면 고가를 지속적으로 높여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 저가도 지속적으로 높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연결지어서 보면 뭐가 되죠? 추세입니다. 추세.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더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게 한미반도체예요. 우리는 이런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는 하이닉스와 그리고 엔비디아의 그 액면 분할 이후의 상황, 그리고 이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역할을 미칠 건지, 그런 과정에서 한미반도체의 가격대를 어느 정도까지 봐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 오늘도 저는 매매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인증을 먼저 하고 가야겠죠. 자, 일단 오늘 뭐 특별하게 매도한 종목은 없고요. 어, 신규 매수 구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대주, 전자, 재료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이십칠 퍼센트, 그쵸? 시가에 그렇게 강하게 출발하지는 못했습니다. 시가 보면 사 점 삼 퍼센트 출발했는데 제가 매수한 가격은 시가입니다. 시가 십이만 팔천삼백 원, 그쵸? 근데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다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왜 공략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내용 보시면 정확하게 고가 돌파 구간에 진행을 하고 있다. 그쵸? 시가 공략이 들어갔죠. 자, 그 밑에 에스티팜, 에스티팜. 자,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보세요. 제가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 딱 세 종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 세 종목 중에 하나는 에이치엘비, 두 개는 알테오젠, 세 번째는 에스티팜이에요. 이 세 개만 딱 봅니다. 바이오를 보고 있는 이유는 개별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 물론 있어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그렇죠. 금리 인하가 나온다고 한들 그렇게 가파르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금리 고가에 대한 신호는 분명히 나왔어요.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바이오 쪽에 이 받게 되는 좋은 내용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부분을 제가 먼저 반영해서 매매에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여기 오월 달에 매수를 했고 손절을 한번 했죠. 더 빠졌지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 구간에서 제가 매수를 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계속 고가를 넘나들고 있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손절을 한 번도 안 할 수는 없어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이래요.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군들 보면 삼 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봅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매매한 거 뭐 태성이나 이런 종목들 보잖아요. 태성 제가 어저께 매도하고 오늘까지 강세를 보이는데 정확히 한 일주일 반, 어, 그 정도 기간 동안 오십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그 전에도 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어요.
여기서 십일 퍼센트, 여기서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냈는데 이런 상황을 만들면서도 손절이 없진 않다는 거죠. 저도 수익 낸 것만 이렇게 딱딱딱 꼽아갖고 보여드릴 수 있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보여드린다는 건 매매 구조에 대한 부분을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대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고, 그쵸? 정말 한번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 소통방은 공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공부하는 내용을 여기 장 시작 전에 제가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고가 돌파 구간에 공략하고 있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제가 파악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하는지에 대해서 다 보여드렸죠. 돌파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만 공략을 한다. 그럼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보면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한미반도체는 고가 돌파 종목입니다. 즉 추세가 우상향으로 잡혀있는 종목이에요. 왜 그럴까요? 하이닉스가 강하니까입니다. 하이닉스는 왜 강할까요? 엔비디아가 강하니까예요. 엔비디아는 왜 강할까요? 에이아이 시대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가장 필요한 게 뭔가요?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뭔가요? 전기입니다. 전기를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가요? 변압기입니다. 송배전. 자, 그러면 변압기 관련주 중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보세요. 몇 년째 거의 뭐 한 이 년 가까이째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막 산업 구조에 대한 이해나 이런 부분을 파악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예측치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우리는 매매를 할 때 확정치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미반도체가 앞으로 좋아지는 거 오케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야, 오케이, 다 인정한다. 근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죠. 그쵸? 만약에요, 여기서 딱 잘라가지고 현대 일렉트릭을 볼게요. 여기까지만. 이게 적게 올랐나요? 십사만 원입니다. 이게 이십사 년 이월 달이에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삼십만 원. 두 배가 더 올랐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였는데 여기서부터 두 배가 더 올랐다는 거죠. 그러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렇게 딱 잘라서 보잖아요. 그러면 이십사 년 올해 강세를 보였었던 이 팔만 원까지의 강세를 보였었던 상황에서 내가 고가 돌파했다고, 아, 나 왜 싸게 못 잡았지? 여기서 잡으려고 내가 노력을 했다면 다른 종목에서도 그렇게, 그렇게 내가 계속해서 저가를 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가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쵸? 물론 어느 정도까지 빠질 것 같은데 예상할 수 있죠. 근데 그 예상치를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한다고 한들 수익으로 바꿀 수 있을까? 단기간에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에코프로나 이차전지들 이십삼 년도에 얼마나 강하다고 아주 노래를 불렀나요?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고가부터 칠십에서 막 팔십 퍼센트, 그쵸? 평균적인 하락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전후가 나옵니다. 에코프로 지금은 분할을 했지만 백오십만 원짜리가 막 얼마예요 지금? 말도 안 되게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에코프로 비엠 육십만 원까지 가던 게 에코프로 비엠 지금 이십만 원입니다. 얼마 전에는 이십만 원도 깨졌어요. 에코프로 뭐 이십만 원 넘어가던 게 칠만 원, 팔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전부 다 평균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씩 빠지죠. 에코프로 뭐 지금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겨우 뭐 한 사월 달 정도의 가격대 이 정도까지 회복한 게 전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매하는 과정에서 효율 높은 매매를 해야 되고, 효율 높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말자. 싸게 살라고 노력하는 그 순간 나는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고, 이 장기 투자에 대한 부분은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런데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는요, 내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자발적으로 장기 투자를 한다? 그럼 자발적으로 물리겠다는 거예요. 보세요. 시세가 한미반도체 아무리 좋다 좋다 하지만 시세가 어떻게 나왔나요? 상승, 횡보, 상승, 횡보, 상승. 지금은 횡보를 짧게 갖고 가고 있죠. 끝은 있어요. 횡보 구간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그 상황은 더 빨리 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성장세가 아직 꺾이지 않는 상황에서 한미반도체의 실적이 그래도 사상 최고치의 실적을 지나, 지난 정도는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고가는 아니다. 하이닉스 올해 이십사 년 첫 분기 때 일 분기 때 실적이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실적 적자가 팔조 가까이 됩니다. 칠조 칠천억이에요. 이거 뒤집고 나서 사상 최고치 실적으로 갈 수 있어야 돼요. 이 최소한 그 정도는 나와야 그 다음부터는 기대치의 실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실적을 보고 숫자를 보는 거지, 지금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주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가 관건이고, 그 내용을 확인하고 매매하는 건 우리가 가격을 보고, 즉 올라가는 상황에서 타점을 잡는 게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뭐 제가 아까 전에 태성이나 그런 종목들 보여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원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보시면 오늘 구 퍼센트 빠져요. 그런데 어떤 상황 나왔죠? 이미 저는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 이거 나오기 전에 두산 같은 경우에 보시잖아요. 우리 기술을 매매하게 만들어 놓은 게 두산입니다. 근데 두산도 이 퍼센트 손절이 있지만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려면 내가 기술적인 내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근데 단순하게 이 내용을 뭐 차트의 움직임, 차트의 패턴 이런 뭐 그림 쪼가리 보듯이 이렇게 보잖아요. 아무리 십 년을 봐도 답이 안 나올 겁니다. 올라가는 상황에서 내가 쫓아가서 매수하고 쫓아가서 매도를 했을 때 내가 수익으로 바뀔 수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고가 못 잡고 저가 못 잡습니다. 이 안에서만 놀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에이치엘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이치엘비 제가 여기가 저가죠. 그쵸? 여기가 저가인데 여기서 샀나요? 아니요. 확인했죠. 보냈습니다. 여기도 보냈어요. 그리고 매수 반등 확인하고 이쪽 구간 삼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가죠. 이쪽 구간 십팔 퍼센트예요. 그쵸? 내가 팔고 다시 매수합니다. 이쪽 구간 십삼 퍼센트예요. 그리고 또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 주고 다시 여기 사 퍼센트예요. 여기 나오죠? 그쵸? 이 밑에 내려가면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뭐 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쪽 구간에서 안 올라가서 팔았더니 하한가예요.
그랬더니 에프디에이가 나오네. 이런 상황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같은 종목 알테오젠이나 그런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제가 매매를 하고 올라가면서 그냥 팔아버리잖아요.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수 없어요. 그랬을 때 삼십삼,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고요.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보는 건 이렇게 중요하다. 그리고 가격 기준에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을 포함해서 내가 반도체 종목군으로 진짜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와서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배우시고요. 여기는 무료로 다 진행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진행하는 내용을 저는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부분은 여기 한미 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한 내역 보면 이 주 안 걸리죠. 그쵸? 늘어나는 거 있죠. 근데 오차범위 내에서 놀아야 됩니다. 손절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커지면 안 됩니다. 계좌가 망가지니까. 이런 부분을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담아놨고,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토대로 제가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또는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이닉스는 계속 강하다. 왜? 앞으로 좋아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도 계속 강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효율을 높인 매매를 하고 그러려면 단기 보유 전략, 즉 가격적인 내용이 필요하다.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내가 구분짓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모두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